안녕하십니까, 설찬 영어입니다. 자, 오늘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영어 공부 사백팔십사 일째고요. 미드 영어 회화 공부 시간이 되겠습니다. One Day at a Time이라는 미국 시트콤 드라마, 이걸로 영어 회화 공부를 하고 있는 중이죠. 자, 이 드라마를 시청을 하면서 듣기 연습을 부지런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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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듣기가 말하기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자, dictation을 우리는 이용하고 있죠. 예, 받아 적기를 합니다. 그런 다음에 그 받아 적은 스크립트를 우리말로 나만의 언어로 풀어서 해석을 해 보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 해석해 놓은 우리말 스크립트, 자기가 해석한 거니까 예, 그걸 보고서 어, 영어로 입으로 말해보는 그런 훈련이 되겠습니다. 자, 가볼게요. 저번 시간에 이어서 시즌 일이고요. 에피소드 팔 그리고 씬 투의 파트 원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이 장면에 나오는 영어 표현들 먼저 정리를 해보고 가겠습니다. 자, 둥글게 모여있는 사람들, 둥글게 모여있는 것들. 자, 이걸 우리가 circle이라고 하죠. 물론 이제 원이라는 뜻이죠. 자, 화제를 꺼내다, 말을 꺼내다 그럴 때 표현 bring up 있죠. Bring up. 그 다음에 이해하다, 공감하다, 관련시키다, 무엇에 대하여 이야기하다 라는 이런 뜻을 가진 단어. 물론 기본적인 뜻으로는 관련시키다 라는 뜻인데 이 단어가 이해하다, 공감하다 이런 뜻도 있죠. 그렇습니다. Relate, relate, 관련시키다, 이해하다, 공감하다, 무엇에 대하여 이야기하다 이런 뜻. 그 다음에 확실히 틀림없이 라는 이 표현 for sure 이게 나왔죠. For sure, certainly. 자, 사랑하는 사람을 부르는 애칭으로 자기 또는 애인 정도로 <clears throat> 예, 우리가 해볼 수 있는 표현 boo. 이 boo 요거는 저 <clears throat> 야유를 보내거나 예, 그럴 때도 쓰는 표현이었죠. 털어 없애다, 떨어 없애다, 떨치다 라는 표현. 예, 기본적으로는 흔들다죠. Shake, shake. 자, 그 다음에 허머, 허머가 있죠. 허머. 미 육군의 기동성이 뛰어난 신형 다목적 차량이죠. 허머. 자, 꼼짝 못하게 되다라는 표현. 그렇습니다. Get stuck. Get stuck. 공격하기 쉬운 대상이라는 뜻. 봉을 가리키죠. 봉. 봉 잡혔다 그럴 때 그 봉, 공격하기 쉬운 대상. Sitting duck이라고 합니다. Sitting duck. 앉아있는 오리. Sitting duck. 공격하기 쉽겠죠. 앉아있으니까. Sitting duck. 공격하기 쉬운 대상을 sitting duck이라고 하죠. 자, 가리키다, 암시하다, 나타내다 이런 뜻을 가진 단어. 그렇습니다. Indicate, indicate.
자, 장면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어, 피넬로피하고 질이 자, 어떤 모임에 예, 참여를 했어요. 어, 옛날에 그 질이 예, 피넬로피한테 우리 모임에 와라 이렇게 해가지고 예, 오게 된 거죠. 자, 이 모임에서 일어나는 대화입니다. 그 모임의 짱이 예, 늦게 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늦어서 정말 미안해요, 여러분. 이렇게 얘기합니다. I'm so sorry I'm late, you guys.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너무 미안하다. I'm so sorry. 내가 늦었다. I'm late. You guys. I'm so sorry I'm late, you guys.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갈색 머리의 반장이 들어온다. 나레이터의 설명이죠. A brown-haired group leader enters. Brown, brown-haired. 머리카락이, 머리가 갈색인 그 말이죠. 이 group leader. 반장 정도로 해보가, 해볼 수 있겠죠. Group leader, 이 사람이 들어와요. Enters. A brown-haired group leader enters. 자, 이 분이 들어와서 예, 또 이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영화 보고 왔어요. 또 리메이크더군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I was at the movies. Another remake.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I was, I was at the movies. I was at the movies. 예, 또 리메이크더군요. Another, another remake. Remake. Another remake. 자, 이렇게 얘기를 하죠. I was at the movies. Another remake. 자, 그러면서 별로 반응이 없어요. 늦게 왔는데 영화 보고 왔다 그러니까 먼저 와 있던 사람들은 짜증날 수도 있죠. 그래서 반응이 없으니까 예, 코웃음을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음, 내 말은 원작과 전혀 달랐고요. 하지만 나는 둘 다 마음에 들어요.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Well, I mean, it was nothing like the original, but I like them both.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Well, I mean, uh, it was nothing like the original. O R I G I N, original. But I like them both. 둘 다 마음에 들더라. 이런 얘기 별로 듣고 싶지도 않을 텐데 이런 얘기를 쭉 이어서 합니다. 눈치가 약간 없는 것 같기도 하고. Well, I mean, it was nothing like the original, but I like them both. 자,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그녀는 둥글게 모여있는 사람들 사이에 합류한다. 나레이터가 이렇게 묘사를 해줍니다. She joins the circle. She joins the circle.
자, 그리고 이제 자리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아무튼 롤리가 지난주에 참 좋은 지적을 해줬어요. 자, 반장으로서 지금 저번 주에 있었던 이야기를 한번 되짚어 보는 거죠. 아무튼 롤리가 지난주에 참 좋은 지적을 해줬어요. 자, 이렇게 얘기를 하죠. Anyway, Rolly brought, Rolly brought up a really great point last week. 자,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anyway, 어쨌든 간에 롤리가, 롤리라는 사람이 어, brought up 했어요. B R O G H T, brought up, bring up, 화제를 꺼냈다는 얘기죠. Brought up a really great point. 좋은 얘기를 해줬다. Great point. 지난주에 last week. Anyway, Rolly brought up a really great point last week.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덧붙여서 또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재향 군인으로서 우리가 겪는 불안과 우울증이 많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죠. There's a lot of anxiety and depression we face as veterans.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있어요. There's 많이 있죠. A lot of, a lot of 뭐가? 불안과 우울증이죠. Anxiety, A N X I E T Y, anxiety and depression. 자, 우리가, 우리가 이 겪는 거죠. 우리가 마주하는 거예요. We face. 뭐로서? 재향 군인으로서 as veterans. As veterans. There's a lot of anxiety and depression we face as veterans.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덧붙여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게 고립감으로 이어질 수 있고요. 그렇죠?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That can lead to isolation, right? 이렇게 얘기를 하죠. That can lead to isolation, right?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That can lead to isolation. 앞에 쭉 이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there's a lot of anxiety and depression we face as veterans that can lead to isolation, right? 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리고 덧붙여서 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의 민간인 친구들과 가족들, 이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하니까요. 이렇게 얘기를 하죠. Because our civilian friends and family members, they can't relate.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Because our, 자, 민간인 친구들, civilian friends, civilian friends, 그리고 가족 구성원들, 가족들, family members. 자, 이 사람들, they, 이 사람들은 이해를 못해요. They can't relate. 자, 이렇게 얘기를 하죠. Because our civilian friends and family members, they can't relate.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이렇게 반장 얘기가 끝나니까 음, 라모나라는 여성이 자, 끼어들어 가지고 어, 이제 자기 얘기를 합니다. 오, 확실히 그래요. 내 말은 나는 동성애 여성 소수자인지라 불안과 우울증은 나의 두 절친이에요. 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Oh, for sure. I mean, I'm a gay female minority. So, anxiety and depression are my two best friends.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오, 확실히 그래요. For sure. 내 말은, I mean, 나는요, 어, 동성애자예요. I'm a gay. 그 여성이죠. Female. 그리고 소수자요. Minority. So, 그래서 여성인지라 불안과 우울증은 anxiety and depression and depression 얘들이 are로 봤죠. Are my two, two, 두 어, 절친이다. Best friends. 이렇게 얘기를 하죠. Oh, for sure. I mean, I'm a gay female minority. So, anxiety and depression are my two best friends. Anxiety, A N X I. Anxiety and depression are my two best friends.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말을 듣고서 모든 사람들이 낄낄낄낄 웃죠. All suck chuckling. <laughs> 이렇게, 음, 이렇게 웃습니다. 자, 이렇게 웃고 있는데 이제 또 이 라모, 라마나였나? 라모나 예, 이 여자가 또 이어서 이렇게 얘기해요. 그리고 고립감은 나의 애인이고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And isolation is my boo. 이렇게 얘기합니다. And isolation is my boo. 애인. 예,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모두 또 깔깔깔깔 웃죠. 하하하하 이렇게 웃습니다. 자, 그리고 덧붙여서 이 여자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분명히 전쟁에서 겪은 떨쳐내기 힘든 것들이 좀 있어요. 자, 이렇게 얘기를 하죠. And there is definitely some combat stuff that's tough to shake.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And uh, there is definitely, definitely 어, 어떤 그 전쟁, 전쟁과 관련된 이 전쟁에서 겪은 combat, combat stuff. 그런데 이게 어려워요. That's tough. 뭐하게? 떨쳐내게, to shake. 자, 이렇게 얘기를 해요. And there's definitely some combat stuff that's tough to shake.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라크에서 이야기 그리고 이제 또 쭉 얘기를 하죠. 이라크에서는 허머가 교통에 막혀 꼼짝 못하게 되면 그건 공격하기 쉬운 대상인 거잖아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다들 이제 이라크 군대를 갔다 온 재향 군인 그 모임이기 때문에 다들 군대를 갔다 왔겠죠. 이라크 얘기를 한 겁니다. 이라크에서는 허머가 교통에 막혀 꼼짝 못하게 되면 그건 공격하기 쉬운 대상인 거잖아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In Iraq, if your Hummer gets stuck in traffic, it means you are a sitting duck. 이렇게 얘기를 하죠. In Iraq, 어, if your Hummer, 얘가 꼼짝 못하게 돼요. Get stuck. 어디에서? Traffic에서. 그렇게 되면은 이거는 it means 어, you are a sitting duck. 공격하기 쉬운 예, 그런 대상 sitting duck 인 거잖아요. 자, 이렇게 얘기하죠. In Iraq, if your Hummer gets stuck in traffic, it means you are a sitting duck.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또 덧붙여서 이렇게 얘기하죠. 엘에이에서는 그건 엘에이에 있는 거잖아요. 자, 이 여자는 그러니까 트라우마가 있나 보죠. 트라우마가 있어가지고 자기의 그런 트라우마 얘기를 하는 거죠. 엘에이에서는, 엘에이에서는 그건 엘에이에 있는 거잖아요. 엘에이에 있을 때하고, 어, 그 다음에 이라크에서 있을 때하고 이거를 예, 비교하면서 얘기를 하는 거죠. In 엘에이, it means you are in 엘에이. 이렇게 얘기를 하죠. In 엘에이, it means you are, you are in 엘에이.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In 엘에이, it means you are in 엘에이. 자, 이어서 또 이렇게 얘기해요. 하지만 나의 뇌는 그걸 몰라요. 그래서 나는 차 안에서 그냥 끊임없이 식은땀을 흘리고 있죠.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But my brain doesn't know that, so I'm constantly sweating in the car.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clears throat> I'm just constantly sweating in the car. 자, 이렇게 얘기를 하죠. 하지만, but 나의 뇌는 brain, 얘는요, 몰라요. Doesn't know. 그거를 모르죠. Doesn't know that. 그래서 so 나는 차 안에서 그냥 끊임없이 식은땀을 흘리고 있죠. So I'm just constantly, constantly sweating 차 안에서 in the car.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But my brain doesn't know that, so I'm just constantly sweating in the car. <clears throat> 자, 그리고 덧붙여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뭐가 됐든 더운 날에는 그냥 웃통을 벗어버려요. 얘가 이라크에 있는지 엘에이에 있는지 그거 분간을 못하고 그 불안감에서 식은땀을 흘리는 거죠. 그래서 뭐가 됐든 더운 날에는 그냥 웃통을 벗어버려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So whatever, on hot days I just take my top off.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So 뭐가 됐든 whatever, 더운 날에는 on hot days I just take my top, top은 웃통이죠. My top off, 웃통을 벗어버린다. 웃옷을 벗어버린다. Oh, so whatever, on hot days I just take my top off. 자, 이렇게 얘기하니까 또 모두 깔깔깔깔 웃죠. 예, all laughing 합니다. 자, 그리고 덧붙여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게 교통체증을 유발하더군요. 왜냐? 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웃음 코드를 주기 위해서 지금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게 교통체증을 유발하더군요. Which has caused some traffic jams. Cause <clears throat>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앞에 문장을 받아가지고 which has caused, which has caused some traffic jams. 어허. Traffic jams. 왜냐? Cause. Because를 짧게 말할 때 cause. 왜냐? Which has caused some traffic jams. Cause. 자, 이렇게 얘기를 해요. <clears throat> 아시잖아요. 이렇게 얘기하죠. You know. 아시잖아요. You know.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얘기하면서 어, 가슴 쪽을 가리킵니다. 유방 쪽을 가리키죠. 그러니까 다들 낄낄낄낄 웃습니다. 그녀는 그녀의 가슴을 가리킨다. She indicates her breast. 자, 옷통을 벗으니까 예, 그걸 상상해 보면 되겠습니다. She indicate, indicates her breast. Breast, 유방, 가슴. She indicates her breast. 자, 다 듣고 나서 이제 그 반장이 또 이렇게 얘기를 해주죠. 어, 공유해줘서 고마워요, 라모나. 우리는 공감해요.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Well, thank you for sharing, 라모나. We hear you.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Well, thank you. Thank you for sharing.
라모나, 라모나. <clears throat> 우리는 공감해요. We hear you. 자, 이렇게 반장으로서 얘기를 해줍니다. Well, thank you for sharing, Ramona. We hear you. 자, 여기까지 잘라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생각하며 말하기 훈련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핑을 다 해봤기 때문에 그냥 입으로만 예, 갈게요. 늦어서 정말 미안해요, 여러분. I'm so sorry I'm late, you guys. 영화 보고 왔어요. I was at the movies. 또 리메이크더군요. Another remake. 원작과 전혀 달랐어요. It was nothing like the original. 하지만 나는 둘 다 마음에 들어요. But I like them both. 아무튼 롤리가 지난주에 참 좋은 지적을 해줬어요. Anyway, Lolly brought up a really great point last week. 재향 군인으로서 우리가 겪는 불안과 우울증이 많아요. There's a lot of anxiety and depression we face as veterans. 그게 고립감으로 이어질 수 있고요. That can lead to isolation. 그렇죠? Right? 우리의 민간인 친구들과 가족들, 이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하니까요. Because our civilian friends and family members, they can't relate. 자, 그 다음에 오, 확실히 그래요. 오, for sure. 내 말은 나는 동성애 여성 소수자인지라 불안과 우울증은 나의 두 절친이에요. 그리고 고립감은 나의 애인이고요. I mean, I'm a gay female minority, so anxiety and depression are my two best friends. And isolation is my boo. 그리고 분명히 전쟁에서 겪은 떨쳐내기 힘든 것들이 좀 있어요. And there's definitely some combat stuff that's tough to shake. 이라크에서는 허머가 교통에 막혀 꼼짝 못하게 되면 그건 공격하기, 공격하기 쉬운 대상인 거잖아요. In Iraq, if your Hummer gets stuck in traffic, it means you are a sitting duck. 엘에이에서는 그건 엘에이에 있는 거잖아요. In L A, it means you are in L A. 그 다음에 하지만 나의 뇌는 그걸 몰라요. But my brain doesn't know that. 그래서 나는 차 안에서 그냥 끊임없이 식은땀을 흘리고 있죠. So I'm just constantly sweating in the car. 그래서 뭐가 됐든 더운 날에는 나는 그냥 웃통을 벗어버리는데 그게 교통체증을 유발하더군요. 왜냐? 아시잖아요.
어, so, whatever, on hot days, I just take my top off, which has caused some traffic jams. Cause, you know. 공유해줘서 고마워요, 라모나. 우리는 공감해요. Thank you for sharing, Ramona. We hear you. 자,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